안녕하십니까, 설마입니다. 지난 6·27 대출 규제로 부동산 담보대출 금액이 아예 6억으로 제한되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시장에서는 지금 해석이 엇갈리고 있어요. 상승론과 하락론이 부딪히고 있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여파가 전세 시장에까지 퍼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지금 전세 시장도요, 오르냐 내리냐 의견이 막 엇갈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전세 시장에 어떤 변화가 왔는지, 그래서 왜 이렇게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는지 그거를 하나씩 짚어보고 제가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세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는 게 전세 대출입니다. 불과 두 달 만에 전세대출 보증 비율이요, 100%에서 90%로, 다시 90%에서 80%로요, 뚝 떨어졌어요. 보증 비율이 줄어든다는 말은 은행에서 빌려주는 돈이 줄어든다, 이 뜻입니다. 자, 5억짜리 전세 물건이 있다고 쳐요. 여기에 예전에는 보증 비율이 100 막 이랬으니까 대출이 막 4억, 5억 다 나와. 그랬던 게 보증 비율이 줄어들어 90으로, 80으로. 그러면 대출 금액이 5억 나왔던 게 4억으로, 4억 나왔던 게 3억으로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내가 대출 금액이 줄어드는 것만큼 현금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에는 1억 정도만 가지고 들어갔던 전셋집이 1억 5천, 2억 이렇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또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전세대출에도 DSR을 적용하겠다, 이런 말까지 나와요. 그렇게 되면은요, 담보대출을 6억으로 제한한 것처럼 이제는 전세대출도 3억으로 제한되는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내가 5억을 들어가든 7억을 들어가든 10억을 들어가든 대출은 3억이다. 남은 돈은 다 네가 현금을 넣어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아직 DSR 규제 얘기는 지금 전망만 나와 있지 아직 확정된 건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요, 우리가 전세에 들어가는 문턱이 점점 높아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전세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임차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까 얘기했듯이 대출이 줄어드니까 자연스럽게 내 전세금에 들어가는 돈이 늘어나는 겁니다. 대출 비율이 줄어들어. 그럼 줄어드는 만큼 내 현금 비율이 늘어나는 거죠. 자, 그럼 내가 늘어나는 현금을 못 맞추면, 즉 여윳돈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내 현금에 맞게 집을 줄여가거나 아니면 모자란 돈만큼 월세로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일이 반복되면 전세 시세는요, 하락 압력을 받겠죠? 전세라는 게요, 지난 10년을 돌이켜보면요, 대출을 최대한 땡겨서 가능한 한 좋은 집에 사는 수단이 전세였었어요. 전세보증금 1억을 빌린다고 쳐요. 전세대출 이자가 한 2% 안팎 이러니까 1억을 빌렸을 때 월 20만 원도 안 나가는 돈이 돼. 근데 이걸 만약에 내가 1억만큼 월세로 전환하잖아요. 그러면 40만 원, 50만 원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임차인 입장에서 대출을 땡겨서 전세를 들어가는 게 월세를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전세만 찾아. 그러면 집주인 입장에서는요, 전세가 금방 없어지니까 전세금을 조금 더 올릴 거 아닙니까? 그럼 올리는 만큼 대출을 받고 또 없어져. 그럼 또 올려. 그럼 대출을 받고 또 없어져. 이러다 보니까 전세값이 지난 10년 동안 전세 보증금은 쭉 올라가는데 월세는 거의 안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최근 10년 동안의 현상이었었어요. 즉 대출로 전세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6, 7년 전에 찍었던 영상 있죠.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전세에는 거품이 껴있다. 전세가 이상한데? 대출이 껴있는데? 이건 거품인데? 원래 전세는요, 거품이 안 끼는 거였습니다. 한 15년 전, 20년 전만 하더라도요, 전세는 내 현금 가지고 내가 가능한 집에 사는 거였었어. 근데 이제 대출이 워낙에 잘 되다 보니까 내 여건보다 더 좋은 집에 가는 게 지난 10년 동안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정부 정책을 보면서 이거는 전세에 낀 거품을 제거하는 작업이네? 라고 저는 느낀 거예요. 제가 느꼈던 6년 전, 7년 전에 전세에 거품이 껴있네 생각했었는데 지금 정부에서 어떻게 정확히 거기를 치고 들어왔네? 거품을 빼는 거네? 거품을 빼면 전세값이 내려가겠지. 그럼 전세값이 내려가면 궁극적으로 집값도 내려가거나 안정되겠지. 궁극적으로 집값 안정을 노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는 흐름인가? 라고 전 느낀 겁니다. 지금 임차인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는 내 돈으로 갈 수 있는 집에서 살거나 아니면 차액만큼 월세를 부담하거나 이런 세상에 지금 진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보면 월세 물량이 늘고 있다는 기사들도 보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까지의 논리 구조로 보면 전세값이 그러면 떨어지거나 뭐 하향 안정으로 가는 논리 구조잖아요. 근데 요즘 기사 보셨어요? 전세값이 막 오르고 있다, 물량이 없다, 품귀다. 특히나 품귀. 1200세대 단지 내에 전세 물량 한 개도 없어. 또는 딸랑 한 개 있어. 이런 기사 보셨죠? 도대체 왜 이런 모순된 전망이 나올까요? 일단 주요 언론들에서는요, 극심한 매물 부족을 원인으로 꼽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 첫째, 기존 세입자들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을 연장해버려. 그러니까 지금 막 이래저래 불안해. 전세대출이 줄어들 것 같아. 막 이러니까 임차인들이 아, 옮기려면 힘들겠다. 바로 빨리 갱신해버리자. 그래서 매물이 안 나와. 자, 두 번째는 최근에 6·27 대책이 갭 투자를 막아버렸죠. 갭 투자가 안 되니까 또 매물이 안 나와요. 그다음에 세 번째, 신규 입주 물량이 없어. 보통은 입주장이 서야 전세 매물이 우르르 나오는데 입주장이 안 서네? 그러니 매물이 안 나와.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급이 크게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공급은 줄었는데 수요는 그대로 있어. 그러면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 가지고 당연히 가격은 오른다. 이게 이제 주요 논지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저는요, 공급이 줄었다는 거, 그러니까 매물이 부족하다는 거 맞는데 그게 신축 매물에 한해서 줄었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전세값이 오를 만큼 공급이 부족한가? 이건 지금 제가 그런가 하고 살짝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좀 냉정하게 따져볼 부분이 있어요. 실제로 지난 6월 한 달 동안 전국 아파트의 전세 가격 지수를 보잖아요. 그러면 큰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세값이 올랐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극히 일부 단지, 극히 일부 지역에서 오른 건 있어. 하지만 전체로 보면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전세 시장을 놓고요, 각 전문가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요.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거를 좀 냉정하게 좀 살펴보자고요. 돈줄을 쬐은 겁니다. 담보대출, 전세대출, 유동성을 줄이는 거고 돈줄을 죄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하향 안정으로 갈 거라고 저는 봐요. 지난 10년간 전세시장에 꼈던 거품, 지금 그 거품을 빼는 작업을 하는 거라고 저는 보여요. 구조적으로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은요, 뭔가 큰 변화가 막 오는 것 같죠. 여러분들 막 불안하죠. 이런 시기일수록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오는 겁니다.
제가 지난 20년 동안 투자했잖아요. 20년을 돌이켜보면요, 제가 수많은 물건들을 사고 팔았는데 지나고 보니까 물건을 사고 판 게 아니라 때를 사고 판 것 같아요. 즉, 사야 할 때인가, 팔아야 할 때인가, 또는 기다릴 때인가, 공부할 때인가. 지금은 공부하면서 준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때를 기다리는 때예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공부하세요 라고 했더니 악플들이 막 달리던데, 그렇다고 공부 안 하고 막 지를래요? 자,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전세가 됐든 매매가 됐든 또는 경매가 됐든 여러분들이 섣불리 움직이기 전에 시장에 숨겨진 그 흐름 그리고 변화의 그 본질을 정확히 읽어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요, 다가오는 기회를 잡으려면 시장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이런 어떤 시장의 흐름이나 분석이 혼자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모여서 토론도 하고 같이 의견도 나누거든요. 또는 제 얘기를 듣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유튜브나 온라인상으로는 좀 한계가 있으니까 제가 가끔 오프라인 특강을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요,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카페를 유심히 보고 계시면 특강에 대해서 안내가 나갈 거예요. 그런 거 보고 한번 오셔서 같이 얘기를 해보시죠. 이번 기회에 시야도 넓히고 공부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얘기 가지고 올 테니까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